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하나님 말씀 민수기 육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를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온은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민수기 육 장에 등장하는 내용은 나실인 서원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나실인 서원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일정 기간 동안 자발적으로 내가 하나님께 요 기간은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살아가는 이제 일정 시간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이 보통 나실인 서원을 한 경우에 어, 어떤 것을 금지해야 되는가라는 내용을 말해주고 있는데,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삼 절에 나와요. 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라. 술을 먹지 말라. 포도주를 먹지 말라. 그죠? 어, 먹고 싶겠죠. 왜 안 먹고 싶겠어요? 그 유대인들이 살았던 유대 땅 지역에 물론 이제 어, 북부에 가면 어, 좀 좋은 물이 나는 지역도 있지만 대개의 지역에는 이제 석회 지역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물을 마실 수 있는 것이 유대 땅 안에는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부분 어, 포도주를 담궈서 그 포도주를 마시면서 사실은 이제 식수 대용이라고 할까요? 안전하게 어, 수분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 물론 이제 뭐 과일들도 있지만 안전하게 수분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포도즙을 마시는 거죠. 그런데 그걸 먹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머리를 자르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게 오 절이에요. 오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엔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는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다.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 이게 그냥 머리 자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 뭐에 가까우면 외면을 가꾸지 말아라. 사람들은 사회생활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다 단정하게 뭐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지 말고 어, 외면에 관심을 갖지 말고 어, 내면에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가져라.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시지 않고 하나님의 중심을 보시니까 내가 하나님께로 드리기로 결정하고 스스로 다짐한 이 기간 동안에는 사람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더 의식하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외모를 치장하지 말고 중심, 내면을 가꾸는 시간을 보낸다. 이게 이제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이제 어, 시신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내용이 나와요. 아, 육 절과 칠 절 말씀 같이 좀 볼까요? 육 절 칠 절 시작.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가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심지어 가족이라도 장례 온전히 참여하지 말아라. 지금 이 이야기하는 거죠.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가족이잖아요.
가족이 장례가 났어요. 그러면 그거를 챙기는 게 최우선시가 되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최고 우선순위로 정하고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네가 스스로 다짐하고 생각하고 헌신해서 드렸던 그 약속을 깨지 말아라. 그 기간 동안에 가족이 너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가 한다. 그러나 그 가족을 주신 하나님을 더 우선적으로 우선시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기간이다. 이걸 말씀하신 거죠. 이게 음, 이 세 가지를 생각을 해보면, 정리하면 먹고 싶은 걸 못 먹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의 식욕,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 중에 하나인 이 식욕을 네 맘대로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너의 외모가 아니라 너의 중심을 관리하고 가꾸는 시간으로 삼아라. 세 번째는 뭐냐 하면 가족보다, 육신의 가족보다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생을 살아라. 이게 나실인 서원을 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법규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이 나실인 서원은 스스로 하는 거거든요. 그럼 되게 중요한 게 스스로 이 기간을 정하면 이득이 되는 것보다 손해보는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득보다 실이 많은 거죠. 먹고 싶은 거 못 먹습니다. 네. 그리고 잘 못 꾸며요. 단정하게 깨끗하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시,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사랑한다는 표현을 할 수 없는 거죠. 장래 거기 가 있어야죠, 당연히. 그런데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하잖아요. 쉽게 말하면 할 수 없는 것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왜 문제인가? 자유의 제한이죠. 우린 모두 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 자유를 주셨잖아요. 특별히 지금 출애굽한 사람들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 아닌 거죠. 그런데 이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자유를 스스로 제한해서 할 수 있는 것보다는 할 수 없는 게 많아지고 해야 되는 것보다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많아질 때 그때 생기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어요. 내 생각이, 관점이 하나님의 생각과 관점으로 바뀌어요. 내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간을 보내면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첫 번째, 변화. 두 번째, 성숙. 이 나실인 기간을 통해서 사람은 변화되고 사람은 성숙하는 거죠. 본능과 욕망의 지배를 받지 않고 하고 싶은 거 하지 않잖아요. 해야 되는 걸 해야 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해야 하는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면 제일 힘들잖아요. 그런데 내가 마땅히 하고 싶은 걸 하지 못해도 해야 할 것을 하는 사람으로 변화하고 성숙하는 거죠. 내 본능과 욕망의 지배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에요. 하나님 때문에 스스로 절제하고 하나님 때문에 스스로 포기하는 시간이 이 시간이에요. 하나님 때문에 스스로 권리를 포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면 되게 손해예요. 근데 그걸 하면서 뭘 느끼게 되냐면 자신이 더 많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걸 알게 되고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변화하고 성숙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권리를 포기하는 거. 자기 부인의 삶을 사는 거. 변화하지 않고 성숙하지 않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은 절대로 권리를 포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위주로 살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나실인 서원의 기간을 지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게 이거예요. 어, 득보다 실이 많은 것 같고 하고 싶은 거 전혀 못하게 되고 해야 하는 것만 많아지는 이 시간을 통해서 나한테 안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나에게 좋은 시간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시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변화되고 성숙되어지는 순간. 되게 중요한 게 나실인 서원 기간을 보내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빨리 이 기간만 지나봐라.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싶다. 내가 원하는 거 먹고 싶다. 내가 원하는 거 가고 싶다. 이렇게 살까요? 그렇지 않아요. 나실인 서원을 마친 사람들은 남은 인생을 스스로 스스로 나실인 서원을 한 기간처럼 자기 자신을 절제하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가득 채우면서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숙되어지는 걸 추구하며 사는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는가? 이, 이런 사람이죠. 스스로 하나님의 마음을 갖기 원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관점을 갖기 원해서 스스로 하고 싶은 것을 제한함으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똑같은 내용이 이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이 나실인 서원의 기간이 지금은 필요가 없죠. 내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내 인생의 전체 시간 동안 우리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자유도 있고. 근데 일정 기간을 정해서 내가 이 시간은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보겠습니다. 스스로 제한하고 스스로 절제하고 그리고 스스로 포기해서 더 많이 하나님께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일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권리를 포기하는 게 사실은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아니라 나에게 좋은 일이라는 거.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가는 게 나한테 해로운 것이 아니라 나한테 득이 된다는 걸 경험하는 인생의 시간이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 내용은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내용인데, 만약에 이 기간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하는가? 이 기간을 자이든지 타이든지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이 절 하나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 몸을 구별한 때 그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후는 무효니라. 지금까지 지켜왔던 시간은 다 무효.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죠. 안 하면 안 돼요. 안 하면 안 되고 이 기간을 다시 시작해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들 생각에는 뭐냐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이게 핸드폰 새 걸로 개통할 때 중간에 이제 좋은 게 나와서 핸드폰을 바꿀 때 기존에 쓰고 있던 거를 어떻게 해지하잖아요. 근데 기존에 쓰고 있던 걸 해지할 때 어, 정해진 기간보다 빨리 해지하면 뭘 물어요? 위약금을 물죠. 우리는 그 위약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안 내도 되는 걸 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당연히 내야지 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내야지라고 생각하죠. 왜요? 계약이니까요. 그렇죠? 당연히 그건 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어, 이자 내는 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은행에서 뭐 융자를 받거나 대출을 받았을 때 일정 기간 안에 우리가 어, 내기로 한 이자를 내잖아요. 그 이자를 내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좀 아깝긴 하지만 내가 대출을 받아서 융자를 받아서 돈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내야 할 책임이라고 생각하죠. 그걸 우리는 너무한다 이렇게 생각 안 해요. 물론 이제 이자의 <laughs> 이율이 높으면 그런 생각을 하지만 이자를 안 내겠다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건 당연히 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적금도 마찬가지, 보험도 마찬가지, 핸드폰 약정도 마찬가지. 너무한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 안 해요. 무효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아 이거 좀 봐주, 봐주셔야 하나님 아닌가? 근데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이 나실인 서원 기간은 우리가 스스로 하는 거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그건 뭐예요? 네가 나에게 한 계약이야, 약속이야. 이 의미예요. 하나님이 요구하는 건 너 이거 끝까지 지켜야 돼. 이게 너무 어, 한 게 아니에요. 너무 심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네가 한 약속대로 해라. 이게 오버해서 뭔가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있는 만큼 사실을 요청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야, 하나님 너무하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러분, 이걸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나실인 서원은요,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나 하지는 않아요. 중요한 건 그 나실인 서원을 끝냈을 때 하나님께 더 득이에요? 자기에게 더 득이에요? 자기에게 더 득이에요. 자기에게. 그런데 우리는 그걸 생각하지 않는 거죠. 이만큼이나 했는데 요, 요것밖에 못 지켰는데 다 무효라니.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적금 중간에 깨면 어떻게 돼요? 이자 다 못 받아요. 보험 중간에 깨면 어떻게 돼요? 나한테 플러스 되는 거 하나도 없고 내가 낸 원금보다도 적게 돌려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건 아무렇지도 생각, 아무렇게도 생각하지 않으면서 우리는 하나님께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크고 깊고 넓은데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해드리는 마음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너무나 작고 너무나 좁고 너무나 낮은 거죠. 이것을 돌이켜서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이 아니라 이제 내일 본문에 등장을 하는데 이 나실인 서원이 끝나고 나서 그 유명한 말씀이 나와요. 아론의 축복의 말씀. 그 말씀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아, 아론에게 가르쳐주신 축복 기도문이기도 하지만 요 전까지의 내용이 나실인 내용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본문은 나실인과 연결되어 있어요. 스스로 헌신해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약속된 기간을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보겠습니다. 내 자유를 꺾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보겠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많고 해야 될 것은 많아지는 시간을 살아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시간을 사는 동안 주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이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나실인 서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많지 않겠죠. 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 내리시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 주시길 원한다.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너에게 비추어서 은혜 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너희 인생에 평강을 주시기를 원한다. 나실인 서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아무나 하진 않아요. 그러나 나실인 서원을 하고 그 기간을 지켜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시는지 성경이 이야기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현대의 나실인 서원은 없지만 우리 스스로 자발적으로 정해보면 좋겠어요. 내가 권리를 포기하는 기간, 내가 스스로 자기 부인을 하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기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 기간을 보내는 사람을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이 바로 그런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